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굉장히 협소하고 좁은 그런 귀에서 이뤄지는 아주 아주 절묘하고 어, 기기묘묘하면서도 정말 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만한 그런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귀 쪽에 있는 백돌 다섯 점. 자, 이 다섯 점에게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반듯한 그런 안형이 갖춰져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그래서 흑이 뭔가 좀 이 백돌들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다소 좀 평범한 그런 공격 방법으로는 뭔가 그것을 이뤄내기가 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죠. 자, 약간은 좀 천재성이 가미된, 어찌 보면은 일감이 한눈에 탁 떠오를 수도 있는데 그 일감에 숨겨져 있는 백의 반격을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모든 것들을 다 물리치고 나서 비로소 어, 빛과 같은 그런 묘수 한 방이 떠오르게 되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은 흑이 이 백대마를 깨끗하게 꼬리조차도 살려주지 않고 모두 다 잡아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감 자체가 딱 보이는 자리가 있죠. 아무래도 사활의 가장 기본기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바깥쪽을 이렇게 압박하는 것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자, 이게 이제 백이 어딘가 약간 이런 식으로 뒀을 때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치중을 가게 되면 이 백대마가 안에서 발버둥을 치더라도 두 집을 가져가기는 좀 협소한 그런 모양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곳이 일감이 아니라고 할 수가 없겠는데, 자, 그런데 백에게는 이제 좋은 급소 자리가 딱 떠오르죠. 그렇죠. 살려가는 방법 중에서 이렇게 넓혀가는 방법이 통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두 번째 카드를 꺼내 들어야 되는데요. 자, 그것은 바로 이렇게 좁혀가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좁혀가는 순간 양쪽이 맞복이라는 것이 딱 눈에 들어오는데 흑이 여기를 막아가면은 백은 반대쪽에서 한 집을 마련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쪽에 집을 파호한다고 하면, 자, 이쪽은 맞복이기 때문에 마음 놓고 여길 두더라도 찝었을 때 여기를 이어주면 되기 때문에 역시나 알뜰살뜰하게 두 집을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어차피 백은 살아있기 때문에 어, 이 백대마를 잡는 것은 물 건너 갔다라고 해서 이렇게 살려주는 것이 그래도 집으로는 좀 낫겠죠. 자, 그런 만큼 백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풀어내는 것도 대단하고 아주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이때 최선의 수를 한번 좀 보는 것이 역시 고수의 덕목을 갖추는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두는 것인데요. 이게 이제 여기를 들어가자니 백이 무시하고 아예 넓혀버리게 되면 이쪽에 안형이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한 점을 살려갈 수가 없는 어, 이제 흑은 <clears throat> 백한테 직사궁 모양을 내주게 되다 보니까 자, 이것은 도저히 백 전체를 잡아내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결국은 이렇게 뒀을 때 요 찝는 것도 하나 활용해주면은 여기를 끊었을 때 이걸 단수 친다고 해서 패가 나진 않거든요. 자, 백이 그냥 전체가 살아가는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흑은 바로 이쪽을 그냥 이어야 되는 그런 모양인데 요렇게 두는 것이 집으로 조금 더 백이 이득을 보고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쌍방간의 최선이냐? 아니죠. 흑에게도 더 좋은 수가 있는데요. 자, 바로 여기를 젖혔을 때 백이 찝어갔더니 생으로 한 집이 날아갔죠. 그래서 요럴 때는 요 백이 두는 자리 급소 자리를 두는 것이 요 한 집을 사수하는 그런 아주 좋은 맥점이 됩니다. 자, 백이 여기서 이제 욕심부리면 화를 입게 됩니다. 넓혀가서 야, 나는 좀 이렇게 큰 집에서 떵떵거리고 살 수 있겠는데 라고 했다가 흑한테 이 붙이는 필살기 한번 당했다가 완전히 녹아버리게 되거든요. 삼궁을 벗어날 수가 없고요. 자, 반대쪽을 이렇게 둬도 여길 치중 가는 순간 백돌 다섯 점이 위험해지다 보니까 역시 안형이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백은 여기는 좁혀야 되고, 자, 이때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백이 이쪽을 막아가지고 여기 한 집 내는 흑이 도도 반집에 대한 권리가 있기 때문에 백이 두 집 반이 나 있어요. 꼼꼼하게 여길 하나 찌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두는 것이 쌍방간의 집으로 최선이 되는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고수라면은 내가 좀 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한 집, 반집, 두 집 이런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끼시는 분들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흑은 이곳을 당하면 백대마를 잡기는 좀 쉽지가 않아요. 뭐 여기를 높, 이렇게 둔다고 해도 여기만 둬도 같은 모양이지만 찝고 나서 넓혀버리면 이거는 백이 궁전 짓고 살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흑은 이것 가지고는 좀 백대마를 잡기가 좀 쉽지 않겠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두 가지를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뭘 생각해봐야 되냐면 어, 잡으러 가는 과정에 있어서 바깥쪽을 줄여가는 것이 안 됐다라고 하면 안쪽을 먼저 선치중 가는 걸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여길 뒀을 때 백이 이 자리를 뒀기 때문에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선치중, 선빵을 하나 날려놓고 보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어, 잡으러 갈 때 이제 선치중을 가는 것을 어, 좀 일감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선치중 같은 경우는 행마 자체가 굉장히 위험천만한 수예요. 그도 그럴 것이 백이 이렇게 받아준다라고 하면 쏙쏙 줄여가지고 이제는 선치중이 통하는 그런 모양이 될 수밖에 없죠. 하지만 백이 이것을 무시해버리고 아예 넓혀버리는 순간 요 일 에 일 자리에 안형이 딱 눈에 들어오거든요.
자, 그 얘기인즉슨 좁혀주고 좁혀줘도 여길 계속 좁혀줘도 늘었을 때 오히려 선치중이 집으로는 엄청난 손해수가 돼버려요. 순식간에 한 덤 정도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선치중으로 잡으러 가는 수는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무조건 잡아야만 되는 그런 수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못 잡으면 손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어떤 경우에도 동일한 어, 그런 원리가 반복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백이 이렇게 넓히더라도 역시 이걸 젖히고 나서 이게 돼 있다고 해도 이 단 젖혀가는 것이 쉽지가 않잖아요. 이걸 뒀을 때 젖혀서 패하려고 해도 돌려차기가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흑이 잘못 잡으러 갔다가 계속해서 손해를 남발할 수가 있죠. 그러면 잇고 넓혀가지고 역시 이 백대마가 무려 여섯 집이나 내고 살아가죠. 자, 그래서 이 선치중은 조금 그랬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바깥쪽을 반대로 한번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나름대로 좀 어려운 수이긴 해요. 왜냐? 여길 막으면 이제는 궁도를 줄여놨기 때문에 그렇죠. 사활의 기본인 바깥쪽 바깥쪽을 압박을 해주면서 최후에 이렇게 딱 치중을 가주면 이 백대마를 깨끗하고 안전하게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문제는 여길 좁힐까요? 자, 좁히는 게 나름대로 아이디어가 있긴 한데 이렇게 했을 때 백을 살려줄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에 찬 수인데, 자, 흑에게는 좋은 맥점이 있어요. 바로 여기를 찝어가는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는 순간 여기를 지키자니 이쪽을 제껴가지고 백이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옥집 하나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고, 이것을 넓히자니 단수를 쳤을 때 궁도 자체가 계속 삼궁을 벗어나기에는 조금 백이 쉽지 않은 그런 모양으로 전개가 됩니다. 자, 좁힌다고 해서 살릴 수 있는 모양이 아니고 어, 넓힌다고 해도 지금 삼궁을 벗어나기는 좀 백이 상당히 무리가 뒤따르는 것으로 확인이 되죠. 자, 그래서 지금은 백이 약간 좀 특이한 방법을 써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작동이 되냐? 안타깝게도 요리조리 흑은 맛보기의 맥을 이용해가지고 이 백대마를 괴롭히면서 모조리 다 깨끗하게 잡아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쪽 바깥쪽으로 지금 흑이 치받고 들어갔을 때 어, 방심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일단 그래서 뭘 생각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넓혀가는 것을 한번 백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 넓혀가는 거에서 방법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자, 일단 여기를 어, 막아주면 어딘가 계속 넓히면은 이 궁도가 딱 봐도 지금은 잡히기가 좀 쉽지는 않거든요. 붙였을 때 막아가기 때문에 요 일 의 일 자리의 집을 계속해서 백이 사수를 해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흑은 뭘 둬야 돼요? 자, 여기 여기서 잡으러 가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 중에 속하는데요. 자, 요래요래 치중 가고 단수 빠방 쳐가지고 이으면은 끊어가지고 백돌을 이렇게 요리를 빡 해버리고요. 만약에 백이 중간에 뒷걸음질을 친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이 다섯 점이 뭔가 좀 탐스럽게 보인다고 해서 따내면 백이 그래도 어, 나름대로 패라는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흑은 전체를 깨끗하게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요령을 갖추는 게 중요하죠. 급소를 빡 치중 가서 역시나 이것을 맛보기로 백대마를 잡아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백이 반대로 호구를 치면 되지 않냐? 자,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따내면은 이런 맥점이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흑은 먼저 치중을 가지고 백이 어딘가 이어가지고 두면은 안 된다는 것을 백에게 교훈으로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치중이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죠. 자, 그런데 백에게는 더 좋은 수가 있어요. 여길 둔 것 자체가 이 다섯 점을 살릴 것이 아니라면 엄청난 자충수에 해당되는 그런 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두지 않고 뒤로 막아가지고 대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걸 두면은 아, 애매합니다. 자, 이거를 넉 점을 잡으려고 하면 이 한 점은 살렸죠. 그런데 여기서 이걸 단수 쳐주면 백이 잡히는 게 맞아요. 이 호구를 쳐도 딱 선수가 되니까. 하지만 백이 자충을 하지 않고 여기를 그냥 호구 치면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이걸 뒀을 때 이렇게 반대쪽에 집을 내버리면 그만이에요. 이 넉 점은 줘버려도 아깝지 않은 그런 아주 작은 꼬리에 불과하죠. 자, 그리고 이쪽을 막아도 여기를 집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야, 흑이 쉽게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것이 쉽지가 않았다 이겁니다. 자, 여기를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잡아달라고 제발 유혹을 하고 있는 그런 수인데 백이 이렇게 도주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결국은 여기를 호구 쳐가지고 이걸 살리면 두 집 내고요. 욕심을 부리면 그때 한 점을 잡아가지고 이 마법 같은 교환이 다시 한번 이 백대마 전체를 다 돌봐주고 있는 수호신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야, 이게 흑이 딱 봐도 급소가 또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근질근질하죠? 맞습니다. 바로 백이 둔 자리를 두면 되지 않냐 이거예요. 이 한 점 두면 딱 단수 쳐가지고 끊어내면 내가 성공을 시킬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단 말이죠. 하지만 지금은 좀 그 타이밍이 약간 늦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 게 백이 여기를 웅크려 버려가지고 이 넉점을 돌봐주는 시간이 나옵니다. 자, 어딘가 흑이 살려가는 수를 둔다면 먹여치는 게 좋아가지고 이 뒤돌려차기로 두 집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능하고요. 흑이 그것을 반대한다. 그것은 백에게 더 큰, 아주 크나큰 집을 허용하게 돼요. 막을 수도 있고 젖혀가면은 더 집을 궁정같이 가꿔 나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흑이 이렇게 치중 가는 게 맞지 않았어요. 자, 어떤 수가 맞을까요?
맞습니다. 지금은 정말 기본적인 수를 따라가야 돼요. 이거를 둬도 여기 호구 치는 수가 있어가지고 결국은 이 넉점만 떼어주면 되기 때문에 흑이 백을 잡기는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가장 집을 제한시켜주는 기본기, 바깥쪽을 싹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은 수가 돼요. 자, 이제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 백대마를 살리기가 좀 어렵죠? 요 치중 가는 타이밍이 너무 좋아서. 그러면 백이 결국은 뭔가 호구를 쳐야 되는데 그 호구 치는 방향에 맞춰가지고 치중을 갑니다. 자, 집이 필요한 백은 이어갈 수는 없는 거고 여기를 막고 봐야 되는데 이쪽을 딱 뒀을 때 이 넉점을 살릴 수도 없고 잡힐 수도 없고 말 그대로 백이 잡혔단 얘기입니다. 자, 그럼 백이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더 볼까요? 이렇게 둬가지고 야, 이게 패라도 날 것 같은 그런 모양인데 절묘하게 이걸 찔러놓고 백이 패를 하자고 했을 때 돌려차기 한 방이 기다리고 있어서 백도를 모조리 잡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도 요 넓혀가는 방법에 대해서 방법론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느낌이 나와야죠. 요 집도 지켜내고 안형도 넓히는 수. 맞아요. 바로 거기입니다. 여기를 딱 두면 돼요. 이제는 젖혀가는 것이 결국은 이 단 젖힘을 보장해주지 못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엄청 쉬워 보이는데 막상 이걸 갖다 놓지 않으면 잘 안 보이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 아마 이렇게 푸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이제 찝으면 여기를 막아갈 수가 있고 붙이는 거는 일 의 일 자리에다 집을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살아있지 않냐 이거라는 거죠. 자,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될 거는 한 가지가 있어요. 흑이 여기를 찔러갔을 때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 이걸 아무 생각 없이 막았다가는 백돌이 다시 한번 잡혀버릴 수밖에 없게 돼요. 자, 이때라도 정신을 차리면 애초에 백이 둔 정답보다는 좋진 않지만 그래도 살아갈 수 있는 차선책이 있거든요. 바로 급수를 이렇게 넓혀주는 것이 차선책이 됩니다. 늘면은 한 집을 막아서 두 집을 낼 수가 있고 이 자리를 두면은 여기를 싹 젖혀가지고 아직까지는 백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무리스러움은 없어요. 여기를 치중 갔을 때는 늘 수도 있겠지만 막기만 해도 이 백대마는 안정적으로 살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역시 이 백은 살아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자, 그러면 이제 적의 급소 나의 급소를 따라갈 때가 왔습니다. 바로 백이 둔 자리, 여기를 한번 좀 가, 어, 붙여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일단은 백이 여기를 둬서 요 한 점을 제압하는 게 있긴 한데 이걸 제압하지 않고 백이 살아간다는 거는 굉장히 무리스러운 일이거든요. 자, 일단 한 집을 한번 내보죠. 맛보기가 아니냐 이렇게 백이 주장을 하고 있는데 흑은 묵묵하게 자기 할 일을 합니다. 자, 젖혀서 반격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흑이 어딜 두더라도 이으면은 이거는 백이 살아날 수밖에 없죠. 흑은 이 자리를 끊어가는데요. 야, 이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백이 단수를 쳐서 요 한 점을 제압하려고 하는데 흑이 계속해서 돌을 키워버리는 작전을 구사를 하면서 따냈을 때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어 버리게 됩니다. 만약에 백이 반대쪽으로 단수를 쳐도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딱 늘어가면 이 집을 만들자니 백돌 두 점이 잡혀버리고, 자, 이쪽에 두 점을 제압을 하자니 이 단수가 선수가 되면서 백돌 전체가 다 잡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야, 이거 지금 흑의 붙임수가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상황인데 넓혀가야 했을까요? 역시나 치중을 준비하고 있는 흑의 입장에서는 요 한 점을 요리하는 방법이 쉽지가 않아요. 요리를 한다고 해도 두 집을 가져가는 것은 더더욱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역시 붙여가는 전법이 좋은 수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요 상황에서 사실 백으로 풀어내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은 작업이 됩니다. 잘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놀랍게도 이렇게 교환한 수가 지금은 악수가 돼서 그대로 이 한 점에 대한 공격력을 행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렇다고 이것이 쉽게 풀리냐면 그렇진 않아요. 단수를 치는 것으로 맛보기를 할 수 있지 않냐? 딱 봐도 살아있거든요. 하지만 이쪽을 늘면은 얘기가 좀 달라져요. 좁혔을 때는 찌르고 들어가서 두 점을 잡더라도 아직까지 여기 집을 낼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지 못하는 백이고, 여기는 뭐 아무리 기어 나가봤자 어, 나가는데 한계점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여기에서는 넓혀가는 것도 불가능해요. 그러면은 결국은 이걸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이게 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흑이 이렇게 먹여치지만 않으면 돼요. 자, 여길 치중가도 이 백, 흑, 흑을 백이 잡는 게 곤란하고요. 여기를 붙여가더라도 이 집을 사수하는 것이 불가능하고요. 여기를 밀어가더라도 백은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짜여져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이 붙이는 수가 이의 이가 역시 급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정말 상황인데, 이때 백이 정말 기가 막힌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이걸 단수를 반대로 칩니다. 늘어서 요래 두면 단수 치고 결국은 이게 맛보기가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가 좋은 수가 있는 거죠. 이때 이 두 점을 어, 독사과를 백한테 건네주고 여기를 딱 넓혀갑니다. 딱 느낌이 오죠. 여길 들어오면 이제는 흑이 욕심부렸다는 것을 곧 깨달을 수가 있죠. 백한테 크나큰 집을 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흑은 좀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여기라도 이득을 보고 이 몸통은 살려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야, 다 풀었는 줄 알았는데 백의 반격, 어마무시한 반격이 숨겨져 있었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하고 나면은 아마 많은 분들이 급소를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자, 과연 진정한 급소는 어디였을까요? 지금 이것이 붙여간 것이 급소 자리 중에 하나였는데 요 돌을 버린다는 것은 항상 안녕을 선물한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길 붙여도 때가 늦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정확한 정답은 바로 요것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여기를 딱 집어갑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보면 사활의 기본이 맞긴 맞았습니다. 뭐가 맞았죠? 바깥쪽을 압박한다는 그 이론적인 부분이 이 문제에서 통하는 상황이었어요. 이걸 두고 나면 느낌이 딱 오잖아요. 늘어서 두면은 붙여가지고 요 안형이 뭔가 급소 자리에 두기에는 백의 모양이 좀 넓지가 못해요. 어떻게 둬도 집이 부서지는 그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해도 안 되고 넓혀도 안 됩니다. 따내놓고 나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그러면은 평범한 방법으로 살 수 없다 보니까 좁혀간다. 자, 그럼 똑같은 방법을 시행을 해줍니다. 여기서 백이 어, 이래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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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이 결국은 여길 단수 치는 순간 백이 두 집이 나올 수 있는 모양이 잘 안 나온다는 거예요. 치중이 계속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백은 지금 난리부르스를 쳐도 안 돼요. 자, 여기선 치중을 가고 두는 것도 있는데 별로 추천수는 아닙니다. 이 수는. 왜냐하면 먹여쳤을 때 이걸 따내야 되고요. 단수 쳤을 때 이걸 이어야 되고 이걸 따내고 나면 이게 괜시리 막 슬라이딩 같은 걸 좀 신경 쓰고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에 듣는 게 많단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보통 상황에선 여길 치중 가는 게 급소로 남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은 여기를 그냥 둬주는 것이 가장 깔끔한 진행이 되고, 요게 이렇게 됐을 때 아무래도 방금처럼 손실을 미리 봐주는 것보다는 꼬랑지가 이제 돌아갈 수 있는, 뭔가 진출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는 것이 흑의 입장에서는 중반전을 맞이하는 데 훨씬 유리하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백이 잘 안 되고요. 여기서 넓혀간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만 잘 붙여준다면 놀랍게도 이 모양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야, 이게 딱 봐도 살아있는 것 같은데 이래하면 이래 해가지고 안 되고, 여길 두면 따내가지고 안 되고, 백이 애초에 무시를 하더라도 여길 들어가서 안 됩니다. 정말 절묘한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반대쪽을 호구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어, 딱 봐도 폐 같은 게 날 것 같은데 이게 도망가는 게 계속 있다 보니까 백은 결국엔 이걸 교환을 못하고 이 자리에 한 집을 마련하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흑이 여기를 이제 이렇게 두는 것이 좋아가지고 이 뒤로 돌려차는 수가 잘 안 보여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패도 내주지 않고 이 백대마를 깨끗하게 잡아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사활의 기본을 배신하지 않는 바깥쪽에서 압박을 하는 것이 정답이었는데요. 자, 안형을 약간 좀 공략하는 방법이 어, 기본형을 넘어서는 그런 패턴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 문제를 풀면은 아, 나 좀 대단한데? 나 좀 고수인데? 이런 식으로 셀프 칭찬을 해주셔도 될 만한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